와, 저 보이시나요? 아, 저희 개호라고 하는데 엄청난 큰 새예요. 쟤네들이 보리밭에 앉아서 보리를 다 뜯어먹는 거죠. 아, 그래서 얘네들도 우리는 또 아침 저녁으로 쫓아야 된답니다. 어마어마하죠? 쟤네들이 보리밭에 앉으면 순식간에 보리 새싹들을 다 뜯어먹어요. 아, 우리 보리밭이 있는데 얼른 가봐야겠습니다. 아이고, 참 자연보호는 해야 되고 농작물은 또 보살펴야 되고 그렇습니다. 어마어마하잖아요. 이렇게 떼지어서 다닙니다. 이렇게 떼지어서 한두 마리가 앉기 시작하면 그냥 때려옵니다. 우리는 작업을 시작합니다. 어제 못했던 작업을 시작하는데 오늘은 날이 너무 좋네요. 아이고, 작업하는데 어마어마한 새떼가, 자, 어마어마한 떼가, 아이고 말도 안 나오네. 자, 보십시오. 자, 내려 앉았다가 사람이 가면 아까 그만큼의 새떼가 날아갑니다. 그리고 사람이 없으면 또 그 자리에 또 앉습니다. 얼른 가봐야겠어요. 자, 보이시죠? 제가 날아가기 전에 지금 잡아 당겨서 한번 촬영한 겁니다. 이제 더 가까이 나가가 가보겠습니다. 애들이 이렇게 가까이 갈 때까지 움직이질 않습니다. 제가 거의 왔을 때 이렇게 이제 도망을 갑니다. 와! 자, 그래도 가만히 있죠. 자, 제가 가까이 가니까 이렇게 도망갑니다. 야, 얘네들이 이렇게 앉은 보리밭은 이렇게 하얘졌어요. 다 뜯어먹어가지고. 가지고 얘네들은 앉은 자리에만 앉아. 자, 이렇게 했다가 제가 가잖아요. 그러면 다시 그 자리를 또 앉습니다. 참 농사짓기 진짜 힘들어요.